자, 반갑습니다. 동네형 토익의 동네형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2019년도 상반기 기출 변형 문제를 한번 짤막하게 한 문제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정확히 얘기 드리면 3월 16일자에 출제된 파트 5의 마지막 문제인데 은근히 틀리는 케이스가 많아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다음에는 틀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해설 강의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먼저 풀어주시고요. 다시 재생 버튼을 눌러서 해설 강의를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130번 문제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해설 강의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30번 문제인데요. blank 뒤쪽에 우선 동사의 개수를 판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e동사 플러스 pp 형태의 수동태로 이루어진 동사 한 마리가 떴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의 동사 let 동사가 떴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의 동사, 즉 첫 번째의 동사와 두 번째의 동사를 연결시켜주는 접속사를 골라주는 문제죠. 절과 절을 이어줄 수 있는 접속사를 갖다가 마킹하는 문제입니다. 다만 C번과 D번 같은 경우는 품사론적으로 보면 대명사죠. 대명사로 주어 자리에는 위치할 수 있으나 이 자체가 접속사의 기능이 없기 때문에 C번과 D번은 탈락 처리합니다. 그에 반면에 A번과 B번 같은 경우는 접속사의 품사가 있기 때문에 정답 후보로 국한이 되어지죠. 자, 그런데 우선 해석을 해 보게 되면, 자, working overtime이라는 것은 초과 근무라는 것이죠. 초과 근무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주체 또는 그런 주체는 미스터 박이라는 남자 사람에게 알려야 할 대상, 즉 주체는 사물이 아닌 사람이겠죠. 따라서 정답 바로 몇 번을 마킹한다? A번 이렇게 마킹을 해 주셨다면 그래요. 박수 짝짝짝 잘해 주셨습니다. 자, 우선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This weekend가 나오죠. 그래서 이번 주말에 초과 근무를 갖다가 하는 것에 있어서 좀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간에 오늘 이전에, 그죠? 영업 마감 기한 전까지는 미스터 박이라는 남자 사람에게 알려야 합니다 라는 뉘앙스가 되겠죠. 따라서 정답 A번 마킹 잘해 주셨습니다. 다만 B번의 whichever 포인트로 추가적인 포인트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whoever는 여러분들 누구든지 간에 라는 사람을 지칭하죠. 자, whichever를 학생들에게 물어보게 되면 대다수의 수험생들은 해석을 무엇이든지 간에 라고 해석을 하던가 또는 어떤 것이든지 상관없이 이런 뉘앙스로 해석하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그렇게 독해 문제로 출제를 많이 하고요. 지문을 읽었을 때 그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 말끔히 떨어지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게 공부하셔도 뭐 무방한데, 추가적으로 이 whichever가 한정된 제한이 걸리게 되면, 즉 선택 범위에 제한이 걸리게 되면 whichever가 사람, 사물 모두 다 지칭할 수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한사항이 걸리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한정된 제한사항 이렇게 걸리게 되면 five new editors까지 묶어서 보게 되면 결국 5명의 새로운 편집자들이라는 인원이 제한이 걸렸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선택 범위가 제한이 걸리게 된다면 whichever는 사람을 지칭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whichever는 whoever의 느낌을 강하게 가지고 있어서 해석해 드린다면 5명의 새로운 편집자들 중에서 레이아웃에 관해 가장 경험이 많은 것처럼 보이는 그런 사람은 결국 미스터 김이라는 남자 사람과 함께 근무, 일 작업을 할 것입니다 라고 해석이 되어지죠. 그렇죠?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oever는 선택 범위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계속 해석하시면 돼요. 다만 whichever 같은 경우는 사물뿐만 아니라 사람도 지칭하는데 사람을 지칭할 때는 제한 범위가 정해져 있을 경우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걸 갖다가 설명드리는 이유는 간단해요. 문법 문제는 잘 맞추는데 여러분들 파트 7 문제 풀 때 이런 형태의 토익 지문이 나오게 되면 whichever를 사물로 지칭하는 걸로 봐서 무엇이든지 간에 라고 해석해 하게 된다면 해석이 굉장히 매끄럽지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떤 한 수험생이 저에게 질문을 해왔는데 요거와 같은 비슷한 패턴의 문장 구조를 설명 좀 해석 좀 해달라고 질문이 들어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수험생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고득점이고 RC 부분에 있어서 파트 7을 30회분을 먼저 이미 풀고 반복을 3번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whichever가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몰라서 설명이 들어온 케이스입니다. 자, 그래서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문제를 풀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름대로 많은 지문을 독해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해당 문장을 해석을 매끄럽게 하지 못하는 이유는 결국 whichever의 쓰임을 잘 몰라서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그렇게 많이 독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해석을 잘 못하냐면 결국 감각적으로 해석하는 습관이 배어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들 이해는 합니다. 파트 7 문제를 풀고 그리고 채점을 한 이후에 리뷰를 할 때 해설지를 봐서 정답 근거를 비교 분석하거나 또는 독해된 것을 봤을 때 해설지에서는 정말 아름답게 해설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 요거 요렇게 해석되는구나 하고 그냥 넘어가기 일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문장 같은 경우 자기가 잘 해석되지 않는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은 감각적인 부분보다는 좀 정확하게 해석하는 습관 좀 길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파트 5, 6를 갖다가 리뷰하실 때에도 짧은 단지문이라도 독해를 많이 하는 연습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다시 한번 설명드린다면 뭐라고요? whichever는 사람, 사물 모두 다 지칭하는데 사람을 지칭할 때는 제한 범위가 반드시 걸려져 있을 때 whichever를 쓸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해당 문제에서 whichever가 답이 안 되는 이유는 물론 누구든지라는 whoever의 느낌으로 쓸 수 있지만 그럴 때는 제한된 범위가 존재해야 하기 때문에 B번은 탈락이란 말이죠. 해당 문장에서는 구체적으로 한정된 제한사항이 없기 때문에 B번은 오답이다라는 것까지 추가적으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아까 전에 whoever라든지 whichever의 복합관계 대명사가 나왔으니까 오늘 강의에서는 핵심 포인트로 복합관계 대명사의 빈출 포인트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 중요하니까 형광펜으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whatever라든지 whoever, whichever, whomever 같은 경우를 복합관계 대명사라고 합니다. 이런 복합관계 대명사에서 정답이 된 whoever의 기점을 보면 whoever는 뭐죠? 풀었으면 anyone who죠. anyone이라는 명사를 자기 스스로가 보유하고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즉 선행사 명사를 자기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쪽의 명사와 중복돼서 쓸 수 없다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즉 복합관계 대명사가 토익 파트 5 문제로 출제되는 경우에는 앞쪽의 명사를 수반하지 못한다. 앞에 명사 못 오고 그 뒤쪽에 절이 올 경우에는 불완전절이 나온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깔끔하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약 이것만 가지고도 95%를 정답을 고를 수가 있거나 또는 오답을 소거할 수 있어요. 이게 핵심 이론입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설명드린다면 물론 whatever라든지 whichever 같은 경우는 복합관계 형용사로 절과 절을 이어줄 수 있는 접속사의 기능을 하는 동시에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형용사의 품사를 지니면서 그 뒤쪽에 절이 올 경우 완전절도 수반할 수 있다라는 복합관계 형용사, 굳이 명칭이 붙으면 이런 케이스가 있는데 그런 케이스까지는 사실상 그렇게 학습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토익에서 많이 출제를 하지 않으니까. 혹여나 2019년도 이번에 계속 이렇게 보다가 기출 데이터로 나오면 그 기출 데이터를 분석해서 또 아름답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강의에서는 복합관계 대명사의 패턴을 좀 숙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복합관계 대명사 요거 좀 원리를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복합관계 대명사에서 앞쪽에 관계 있죠? 이 관계를 접속사로 좀 봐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절과 절, 동사 두 마리를 연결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접속사, 관계적인 측면에 있어서의 이어줄 수 있는 접속사 있죠? 이 접속사의 기능도 하는 동시에 대명사의 기능도 합니다. 이걸 어떻게 동시다발적으로, 복합적으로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복합관계 대명사는 접속사인 동시에 명사의 역할을 동시다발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문제 우리 풀어봤잖아요. 거기에 적용을 갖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whoever는 뭐라고요? 복합관계 대명사고 동사 두 개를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접속사인 동시에 이 자체가 명사, 대명사의 품사를 지니기 때문에 주어 자리에도 가능하다라는 거 아셨죠? 여기가 끝입니다. 그죠? 더 나아가서는 명사절이니 요게 부사절이니 쓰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 드릴 수 있지만 그런 구체적인 포인트 같은 경우는 제가 문법 강의 17강에서 정확하게 아름답게 설명드리고 관련된 문제도 풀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핵심 이론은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이 working에서 in이라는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의 ing인데 여러분들 이 work 뒤쪽에 이렇게 써볼게요. work 뒤쪽에 전치사로 toward를 채워주는 문제 나온 적이 있어요. work toward라는 포인트. 그래서 이 toward 자체는 뜻이 뭐뭐 하기 위해서란 패턴으로 나온 적이 있거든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그렇죠. 2018년도 11월 달에도 나온 것 같은데 그 한 3, 4개월 뒤쪽에 또 나왔어요. 겹쳐서. 자, 어찌됐든 간에 이 toward가 전치사 어휘로 문제를 출제했을 때 여러분들 기억하실 게 뭐냐면 우선은 한 방에 한번 조질 필요가 있다. 한 방. 그죠? 그래서 toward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까 합니다. 우선 방향성 전치사죠. 그래서 전치사 to와 약간은 비슷해요. 거의 비슷하다고 보셔도 무방한데 뭐뭐 쪽으로, 뭐뭇을 향하여라는 느낌이 있겠고요. 그리고 뭐뭐 편에, 뭐뭇을 향하여, 뭐뭐에 대하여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기출에서 follow trend toward 명사라고 해서 toward를 채워주는 문제 역시나 출제한 바가 있습니다. 이것도 약간의 화살표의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이 트렌드가 결국 명사 쪽으로 흐르는 느낌. 그래서 우리 한국말로 하면 명사의 추세라든지 또는 경향을 follow, 따릅니다라는 포인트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도 출제 너무 많이 했죠. The end of last month 앞쪽에 Toward 채워주는 문제, near 채워주는 문제. 뜻은 뭐뭐쯤에, 뭐뭐 무렵에, 뭐뭐 가까이라는 뜻을 가진 패턴으로 출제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포인트 work toward가 결국 네 번째의 포인트로 출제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뭇을 얻기 위해서, 공헌이라든지 목적 따위를 얻기 위해서, 뭐뭇을 위해서, 뭐뭇을 목표로라는 뜻으로 쓰이기 때문에 요 포인트, 기출 포인트입니다. 최근에 나왔죠. 뭐뭇을 위해서 일하다. 요거 중요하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기출에서도 요거와 비슷한 문장으로 출제된 적이 있어요. 자, 미스터 박이라는 사람은 is working 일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무엇을 하기 위해서? 아, 프로모션이라는 승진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어지죠. 그래서 towards 채워주는 문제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전치사라든지 이런 것들 단순하게 1번, 2번, 3번, 4번 한번 훑어보시는 것도 중요한데 이렇게만 외워버리면 여러분들 실제 시험장에서 문제를 풀 때 이 toward 자체가 정답으로 나오든 오답으로 나오든 간에 손쉽게 빠르게 정확하게 소거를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간단한 게 이 원리뿐만 아니라 기출 패턴을 덩어리째로 여러분들 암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기출 포인트니까 묶어서. 그래서 toward 자체 전치사의 어떤 의미 자체를 네 가지로 주로 출제하고 그걸 계속 반복해서 2011년도부터 19년도까지 계속 반복해서 출제하는데 이걸 하나하나 쪼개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다? 이 토익 기출 포인트의 묶음 덩어리의 표현 있죠? 요거를 묶어서 같이 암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follow trend toward 명사 또는 the end of last month 앞쪽에 toward 채워주는 문제, work toward라는 포인트로 무엇을 위해서 일하다 이런 묶음 덩어리 포인트로 암기해 주신다면 실제 문제를 풀 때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게 work가 동사로 쓰일 때 주로 자동사로 많이 쓰이죠. 또 하나 추가적으로 연계 플레이 들어갈게요. 자, work는 뭐뭐로서 역할, 일하다, 근무하다 이런 형태로 쓸 때는 as로 쓰입니다. as 이렇게 serve as, act as 요 세 가지의 패턴을 출제합니다. 다시 한번 work as, serve as, act as 요 세 가지의 패턴을 출제를 많이 하고요. 이 work as가 가장 많이 출제를 많이 하는데요. 앞쪽에 주어가 나온다면 해당하는 주어는 사람이 주로 나옵니다. 그리고 as 뒤쪽에 전치사기 때문에 신분 직책이 주로 나오죠. 신분과 직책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 주어는 특정한 신분 직책으로서 근무합니다. 일합니다 라고 보셔도 무방해요. 그래서 묶음 덩어리로 work as, serve as, act as로 기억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해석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예문을 통해서 저는 일합니다. 또 나왔죠. work as, 뭐뭐로서 근무하고 일하는데 편집자로서 일합니다. 어디에서? 대형 출판사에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 function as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야. 파트 7이라든지 6라든지 5 문법 문제라든지 어휘 문제라든지 한 번쯤은 접근해 보실 법한데 이 function as는 여러분들 tion으로 끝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명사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명사도 가능합니다. 다만 이 function이 동사로 쓰일 때는 자동사로 출제하면서 그대의 목적어 받지 못하고 전명구의 형태로 주로 출제하는데 function as 자체는 말 그대로 동사입니다. function 동사로 쓰였다. 그래서 동사로 쓰일 때 as와 함께 묶이면 뭐뭐로서 역할, 기능하다라고 외워주시면 좋겠고요. 이 function as는 특징이 앞쪽에 나온 주어가 사람보다는 사물이 나와버려요. 그래서 토익에서 주로 어떻게 출제하냐면 특정한 부품의 큰 기계의 어떤 핵심 역할, 핵심적인 기능이라든지 역할을 합니다. 이런 형태로 출제되는 패턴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참고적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연계 플레이 들어갑니다. function 뜻이 뭐니 물어보면 기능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 물론 기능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다만 이 function이라는 자체의 명사가 행사라는 느낌도 있어요. 행사. 행사. 그죠? 행사. 그래서 function이 행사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기억해 주세요. occasion이 뜻이 뭐니? 선생님 occasion 경우라든지 뭐 기회라든지 뭐 때 이런 뜻이 아닌가요? 물론 맞아요. 근데 이 occasion 자체가 파트 7에서 나온다면 이벤트, 행사와 동의어 찾기 문제로도 나올 수 있다라고. 그쵸? 그래서 이 어휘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죠? 이 function을 기능으로만 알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파트 7의 지문을 어느 정도 숙지했다고는 하나 이 function이 기능으로만 알고 있다면 이벤트와 동의어를 찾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그래서 이런 어휘 패턴, 가지각색의 파트 5, 6, 7에 해당하는 빈출 어휘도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어떤 문제, 기출 포인트 정말 쉽지만 자주 나오거나 좀 여러분들이 많이 틀렸던 거나 해서 좋은 문제를 선별해서 다음 강의에서 또 짤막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